오늘 경기는 에이씨 밀란 대 일본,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이번 경기의 무대는 에이씨 밀란의 홈그라운드 산시로입니다. 유니폼을 입고 있는 서포터들이 벌써부터 경기장을 가득 메우고 있는데요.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슛!
메시! 원투 패스, 슈팅까지 이어집니다.
좋은 위치에 있는 동료와 원투 패스를 주고받다 슈팅까지 시도했습니다. 아주 좋은 플레이였어요.
리오넬 메시 첫 번째 슈팅을 기록합니다. 자, 어떤 선수가 오늘 경기의 주인공이 될까요?
토미야스 선수 좋은 수비수죠. 아시아계 선수들에게서 흔히 볼 수 있는 좋은 의미의 특징들을 골고루 갖추고 있다고 할까요? 기술도 있고 전술적 이해도도 높고 유연하면서도 집중력 높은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기에서는 사이드백과 센터백 포지션을 가리지 않고 잘 소화해내는데요. 신장과 피지컬까지 받쳐주기 때문에 공중볼 경합에도 강하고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도 버텨낼 수 있는 든든한 수비수입니다.
네, 확실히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짧게 처리합니다.
전진합니다. 굴리트 가로챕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패스 좋은데요? 슈팅! 다시 한번 슈팅! 몰아붙입니다. 선제골을 터뜨립니다. 일본! 일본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키퍼가 쳐낸 공 정확하게 밀어넣습니다.
세컨 볼을 노리고 있었어요. 집중력을 잃지 않고 좋은 플레이를 펼쳐줬네요.
일본 경기 초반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주도권 싸움이 중요한 시간대에 선제골을 기록하네요. 보통 시작이 좋으면 아!
머리에 맞췄어요. 밀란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빠르게 따라갑니다. 동점골을 넣습니다.
이야, 바로 따라붙네요. 오늘 경기 대단히 박진감 넘치는 전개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차분하게 다이빙 헤더로 마무리했습니다.
적극적으로 몸을 날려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아, 좋은 판단이었어요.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잘 만회했습니다. 이대로 나간다면 흐름이 바뀔 수도 있어요.
헤더! 대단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이야, 어려운 코스였는데 잘 막아냅니다.
데이빗 베컴, 데이빗 베컴 크로스. 일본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슛! 루즈볼 상황. 자, 오른쪽 봤어요. 쿠보 타케후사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받았어요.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공간으로 패스. 좋은 찬스. 여기서 제치입니다. 슛! 페트르 체흐. 잘 막아냅니다.
아, 키퍼가 골문을 지켜냅니다. 쉽게 실점하지를 않아요.
에이씨 밀란 상대의 역습을 간신히 막아냈습니다.
키퍼에게만 의존하면 안 돼요. 좀 더 집중해야겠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리베리, 사카이 히로키 적극적으로 수비합니다. 아, 벗어났습니다. 길게 패스. 카가와. 자, 연결될까요? 나카무라 슈스케 크로스. 위험한 상황에서 걷어냈습니다. 리베리, 로베르토 카를로스, 리베리, 마케렐레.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자, 여기서 메시!
아,
좋은 스루 패스였지만 골로 연결되진 않습니다.
다소 여유 있게 한 패스가 이렇게 이어질 줄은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리오넬 메시, 이 선수 드리블 정말 막기 힘든데요.
네, 그렇습니다. 혼자서 상대 진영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건 굉장한 장점이죠.
반대쪽으로 돌려봅니다. 데이빗 베컴. 자, 역습인데요. 데이빗 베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데이빗 베컴. 아베 유키. 자, 카운터 시도. 아, 이어지는데요. 몸을 아끼지 않는 수비. 패스를 받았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메시. 열렸어요. 슛!
있어요!
아, 골키퍼 막았어요. 멋진 선방입니다.
슈퍼 세이브예요. 잘 차고 잘 막았네요.
일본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짓지 못합니다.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의도적으로 상대에게 공을 내준 뒤에 카운터를 준비하는 전략으로도 보여지거든요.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나카타 히데토시 왼쪽으로. 카가와 신지.
Il quarto uomo indica due minuti di recupero.
일본 공을 완전히 뒤로 뺍니다. 반대편으로 쿠보 타케후사. 리오넬 메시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끊었습니다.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일 대 일로 전반전 사십오 분이 끝났습니다. 전반전 일 대 일 균형입니다. 어, 잠시 후에 후반전 이어집니다.
Signore e signori, preparate i biglietti. È ora di annunciare i vincitori dell'estrazione di oggi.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자, 잘 봤네요. 마케렐레,
역습인데요.
데이빗 베컴, 메시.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카가와 혼자서 치고 올라갑니다. 어, 방금의 역습은 상대가 상당히 우세했습니다만 적극적으로 잘 막아냈습니다.
이야, 수적으로 불리한 슛!
슛!
아!
마케렐레 쓰러졌습니다. 옐로 카드. 나카타 스루 패스. 좋은 기회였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되돌려줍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쿠보 타케후사, 카가와 신지, 마케렐레 역습입니다. 리베리
좋은 볼. 있어요.
헤더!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거의 들어가는 걸로 봤었는데 결정적인 세이브죠.
이번에도 역습 상황이었는데요. 마무리가 안 됐어요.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L'affluenza di quest'oggi è di ottantamilatrecentoquattordici spettatori.
오노 신지 반대쪽으로 길게 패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잘 보고 들어갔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메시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카가와 신지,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나카타, 여기서 파울 선언됩니다. 주의 조치로 끝났습니다.
Sostituzione per il Milan. Numero nove, numero diciassette, Roberto Carlos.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Numero ventuno, Ribéry.
사카이 히로키, 다나카 툴리오, 토미야스 타케히로,
Numero cinque, Messi. Numero ventiquattro, Beckham.
미토마 카오루.
Lasciano il campo per il numero diciotto, il numero diciannove, il numero sei, il
자, 서로 만났어요. 자, 오른쪽 측면을 노립니다. 비에이라
뒷공간 노리는데요.
numero dieci, il numero ventidue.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Cambio di giocatori.
자, 좋은 찬스입니다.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슈팅! 골대를 크게 벗어나는데요.
좋은 시도네요. 적극적으로 슈팅할 필요가 있어요.
위험한 상황입니다. 자, 루즈볼 나왔습니다. 자, 때립니다. 밀란 뒤집습니다. 역전골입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아, 방금은 굉장히 위험한 위치에서 공을 뺏기면서 결국 실점까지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저 위치에서 볼을 뺏었다는 거는 집중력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입니다. 아, 게다가 훌륭한 골 결정력까지 보여줬거든요. 멋진 플레이였어요.
루메니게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에 골을 넣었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대단합니다.
에이씨 밀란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이야, 역전에 성공했어요. 팬들이 원하던 전개로 흘러가네요.
미토마 카오루 제쳤습니다. 자, 찬스가 왔어요. 미토마의 크로스.
아, 이거!
골키퍼 선방 처리합니다. 엔도 와타루.
자, 이거 있어요. 위험 부담이 크더라도 공격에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전방으로 길게 보내는 공. 자, 역습 기회입니다. 오카자키 신지 앞으로 찔러줍니다. 슛!
아, 이거!
일본 동점골 기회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게 들어갔다면 경기 흐름이 또 달라졌을 텐데요. 이 선방은 크네요.
에이씨 밀란 겨우 한숨 돌렸습니다. 오카자키 신지, 일본 역습 찬스. 자, 연결될까요?
아, 측면 비어 있어요.
나카무라 슌스케. 손흥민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루메니게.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손흥민
이야, 흐름 좋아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마케렐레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힘든 건 모든 선수들이 마찬가지인데요. 어, 이럴 때일수록 동료들끼리 서로 독려하면서 집중력을 끌어올려야 되겠습니다. 나카무라 슌스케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수비가 공을 따냅니다. 루메니게.
Il quarto uomo indica due minuti di
만들 수 있나요?
자, 제쳤습니다.
recupero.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빠르게 올라가야죠.
이토마 카오루 뒷공간을 노립니다. 알레산드로 네스타 패스 차단합니다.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에이씨 밀란 역전승을 기록합니다.